안녕하세요, 고무오리입니다. 이 덱은 기본적으로 떡대 컨셉을, 컨셉을 한 언데드 덱인데요. 일단 풋내기 인형조종사나 조화로운 메타를 통해서 하수인을 빠르게 펌핑시켜주고, 풋내기 인형조종사를 쓰면은 미니미를 주거든요. 그게 일 코 일일이에요. 그럼 오 코스트 때 미니미를 꺼내고 요들러를 꺼내서 추가적인 사, 사사 버프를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버프가 된 거에 휘청거리는 좀비 전차, 무리수어병, 바느질꾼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버프를 줘서 떡대로 상대방의 필드를 잡아주는 그런 방식의 덱입니다. 이런 덱이 문제가 뭐냐면은 그 턴을 양보한 대신에 그 뒤에 이득을 준다는 건데, 그럼 당연히 어그로 덱 같은 데 약하겠죠. 일단 그것을 위해서 윤작이란 카드를 사용하기로 했는데요. 병든 오염걸음에 윤작을 쓰면은 독성이 가진 네 마리 언데드가 생기니까 그걸로 필드를 정리할 수도 있고, 이렇게 네 마리가 네 마리인데 쉽게 죽기도 딱 좋으니까 절망의 실가닥을 이용해서 전체 상대, 상대 하수인을 제외하면 전체 사 뎀이죠. 그리고 상대 하수인 것까지 죽인다면 오 뎀 이상은 갈 수가 있죠. 엔간하면 다 정리가 될 거예요. 웬만한 떡대덱이 아닌 이상. 그리고 떡대덱이라 하더라도 병든 오염걸음을 쓰면 되고요. 거기에 시체가 네 개가 쌓이겠죠? 윤작이 두 개면 여섯, 여덟 개고요. 최대, 최소 네 개에서 여덟 개까지 시체 농장을 통해서 빠르게 공수해, 삼 턴에 공수해온 시체를 이용해서 비용 사의 하수인을 빠르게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삼 코의 죽음의 수행사제를 미리 낸 다음에 사 코의 윤작을 냄으로써 순식간에 네 장의 드로우를 건져 올릴 수도 있는 그런 방식으로 첫 판에 버텨주는 거고요. 이렇게 버티면서 체력도 좀 고만고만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시체도 쌓이는 만큼 사용해줘야 될 테고요. 이 덱은 윤작을 통해서 시체를 네 개 쌓을 수 있긴 한데 아직 이것만으로는 부족하죠. 그걸 이용해서 마오와 파오를 넣었는데요. 이 카드의 특징이 시체, 턴이 끝날 때 시체 다섯 개를 공수해오면서 내 턴 시작될 때는 시체를 다섯 개 소모해서 생명력을 오 부여시켜준단 말이죠. 한마디로 시체를, 시체를 소모하지 못하고 정영웅에 의해 죽었을 때 시체 다섯 개가 생기니까 휘청거리는 좀비 전차로 복사를 해줄 수가 있고, 시체 농장으로 시체 다섯 개분, 여기에 윤작까지 포함됐다면 아홉 개분의 시체를 얻을 수 있으니까 오, 삼 턴의 윤작, 사 턴의 마오와 파우, 오 턴의 시체 농장에서 오 턴의 비용 팔의 하수인을 꺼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시체 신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윤작까지 포함됐다면 아홉 개, 구구 수치를 지닌 되살아난 신랑을 소환함으로써 오 턴에 빠르게 빠르게 플레이를 해줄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초반의 필드를 적당히 잡아주는 것입니다. 물론 마오와 파우가 살아난다면 생명력이 더 부여될 테고 생존력이 높아질 테니 더 이득이지만요. 그 다음은 핵심인 어둠가시 바느질꾼입니다. 이 카드는 떡대 컨셉과 굉장히 잘 맞는 카드인데요. 조화로운 메타를 통해서 로봇 의수와 어둠가시 바느질꾼의 어긋난 메타를 사용해준다면은 바느질꾼의 공격력은 육이 될 것이고 로봇 의수의 공격력은 칠이 될 거란 말이죠. 이 두 개가 합친다, 합친다고 가정한다면 공격력이 십삼으로 엔간한 하수인은 싹을 다 정리시킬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되고요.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메-, 어긋난 메탈로 공격력을 칠, 칠 정, 공격력을 육으로 만들어주면 병든 오염걸음과 함께 전체 필드에 여섯 발을 발사해서 하수인들 싹을 다 정리시킨과 동시에 하수인이 얼마 없다면 그것들을 정리하고 남은 사 뎀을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싸울 수 있는 카드고요. 일종의 필드 정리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은 하수인 처치 겸 지금 상황이 지금 모든 걸 다 쏟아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을 해결하지 못했을 경우에 쓰는 카드들인데요. 대표적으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하수인을 처치해주는 저주받은 기사라든가 아니면 언데드들로 내 필드를 꽉 채워서 그걸로 승기를 잡는 스컬지라든가, 여기에는 일단 넣진 않았거든요. 생존을 생존 특화로 하다 보니까. 근데 만약 깜짝 딜을 주고 싶다면 절정의 괴조 폭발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 덱은 시체를 소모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카드입니다. 그렇게 시체를 수급하기 위해서 복사 카드라든가 아니면 마오와 파오 같은 카드를 이용해서 빠르게 빠르게 시체를 공수해오는 방식을 택했고요. 마오와 파오부터 봅시다. 생명력, 시체를 다섯 개 얻습니다. 소모되면 시체를 다섯 개 소모해서 내 영웅을 공격력, 생명력을 오 올립니다.
이 말은 시체 다섯 개를 이용해가지고 절정의 궤적 폭발에 오 분의 체력을, 오 분의 버프를 줄 수 있다는 뜻이고, 시체 농장으로 여덟 개 정도, 윤작을, 윤작 두 번 쓰면 여덟 개죠. 여덟 개 써서 팔만큼을 버프를 줄 수 있고, 시체 신부로 마찬가지로 윤작의 마오와 파오를 사용해가지고, 아니면 다른 하수, 복, 무리수호병을 꺼내면서, 꺼내면서 싸웠었겠죠. 이, 이렇게 해서 충전된 시체를 열 개 소모해서 십 분의 버프를 줄 수 있고, 좀비 전차는 뭐 이하 생략할게요. 너무 기니까. 이, 이렇게 절정의 궤적 폭발을 넣을지 스컬지를 넣을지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짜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예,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서스! 그 상대는 정의의 제이라!
저게 현상금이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말해보거라.
음, 화염구라면서 냉기를 품고 있단 말이죠.
내 피는 내 지왕을 위해.
마오와 파우. 좋은 카드죠. 시체 다섯 개를 꽁으로 줄 뿐더러 그걸 소모해서 생명력 오부여시키기도 하고, 무지개 죽기에 아주 어울리는 카드예요.
수확이 좋네요. 네 피를 마셔라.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오호. 참가당, 첨가당, 소낭루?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주문대기라. 음.
까짓 거 한번 죽어줄 수 있잖아. 이제 네 피를
일단 한 마리 정도만 처치해두고 시체 다섯, 다섯 개 다시 쌓아주죠.
아싸! 시체 다섯 개 더 수급!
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잡아요, 파!
하나는 아껴두죠. 다시 시체 다섯 개 수급! 야, 흥미진진한 덱을 들고 오셨군요. 어긋난 소울이라. 호! 결국 처치하는군요. 하지만 전 충분히 시체를 쌓았답니다.
칠흑 같은 어둠에 싸움에 임해라.
여덟 장, 싹둑, 호박샷,
춤 꼭두각시야.
오케이, 윤작! 전 참고로 마오와 파워 아직 안 냈답니다. 추가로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 부여죠, 부여. 음.
거기 누가 있나요?
해, 독성이라. 독성? 아, 속공인 줄 알고 깜놀했어요. 음.
반짝임의 향연이 하늘을 뒤덮.
일단 조화로운 메탈 걸고, 요거 써주고, 윤작, 하나, 둘, 셋.
빨리는 못 쳐요. 내 피는 내 지왕을 위해.
활기론 찾고, 음, 요거. 이렇게 꼬라박아도 손해가 되게끔 해줍시다. 살리려면 아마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공격하거나 아니면 죽이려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공격하겠죠? 아, 이렇게 공격할 수도 있겠군요.
일단 패가 많은 상황에서 제가 뭘 어떻게...
Locked and loaded.
Wow. Awesome man. Awesome man, awesome man, awesome, awesome man, man, awesome man, awesome man, awesome, awesome man, man. 일단은 조화로운 메탈 걸고 미사일 발사! 흠, 무조건 상대 쪽이었죠, 저거. 오, 살았군요. Wow! Awesome man. 일단은 undead부터 찾아야겠죠? 음, 마차였군요. 오케이, 캐리온. 야, 파멸의 인도자 받은 개꿀이겠네요. 야, 원하는 카드가 딱딱딱딱 나온다. 너 왠지 부럽다. 어디 보자. 딜이 십일 점.
성체는 건재하다.
그로울리? 이걸로 킬각이고, 요거 깜짝 상자 다 썼고, 발견 주문 있긴 한데 지금으로선 영향을 발휘하기가 힘들죠. 그나마 가로등 움직이라도 소환하면 이득이려나요? 어우, 이런. 음. 저거 무조건 상대방 쪽이었죠, 아마.
<laughs> 상상하고 파괴했어.
음.
카드가 너무 많아.
하수에 뭘 풀어놨다고?
야, 미쳐 돌아가는구만. 아,
내가 때려 눕힐게.
어썸하다니까요. 냉기 주문이 없는데.
맛있게 생겼다.
이야, 신난다. 밀하우스보다 체력이 적어졌다. 음,
이쪽이야! 이쪽!
미래는 우리 것이다.
이거는 영상각에 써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군요.
입장권 보여주세요.
음, 하필이면 두 발이 튀어나오냐. 일단은 제가 원하는 건 풋내기 인형조종사인데, 저는 가용 가능한 패가 별로 없는 대신 저쪽은 가용 가능한 패가 꽤 많단 말이죠.
탑 하나 더 파괴했어.
오케이.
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더 빨리는 못 쳐요.
두 배를 못한다는 게 아쉽긴 아쉽군요.
제 덱이 바닥을 보이네요.
하지만 이걸 상대도 카드를 다 썼겠죠. 아이 씨발, 극한만 보 미쳐 돌아가는구만 그냥. 하나는 쓸데없어졌고. 아 씨발, 도발!
카드가 없어요. 임기응변의 시간이군요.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
한 데미지만 주면 내가 이기는데 말이죠.
이걸로 이겼군요. 간신히 이겼네.
솜씨가 좋군요.
갑절로 갚게.
휴, 살았다.
아서스! 그 상대는 데스윙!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일단은 적에 나왔더라. 이렇게 가죠. 오케이. 여기 윤작이 나와준다면?
말해보거라.
아, 안 나왔군요. 그치만 이것도 나쁘진 않죠. 겁나게 멋져. 쩔어. 뭐 하시는 거죠? 니마?
말해보거라.
갑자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자빠졌어요? 렉 걸리셨나? 그 와중에 얘는 왜 이런 거지? 뭐죠? 오류인가? 오! 다시 돌아왔어요? 뭐죠? 이분? 얘 그냥 내주고요.
한번 죽어줄 수 있잖아.
추가 드로우나 해줍시다. 얘가 죽으면 마오와 파워 꺼내면 되고 산다면 이거 쓰면 돼요. 흠, 재련을 하셨더라. 일단은 애들 마오와 파워를 꺼냈다가는 그 날뛰는 불길에 체력이 삼이 되고, 그리고 삼이 되, 아, 체력이 삼이 되니까 칠, 오, 사네요? 그냥 쓸까? 드로우를 땡길까요? 요걸로 시체나 모을까요? 음, 좋아요. 마오와 파워를 씁시다. 한번 모험수 한번 가봅시다. 어차피 마오와 파워가 죽어도 카드 한 장 들어오고 시체 다섯 개 쌓는 거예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날뛰는 불길 쓸 건가요? 오, 쓰는군요. 역시 저 카드였군요. 하지만 정리되면 카드 한 장 들어, 안 정리되면은 생명력 오 얻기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요거 써주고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 정도면 저한텐 손해는 아니에요. 윤작이 나왔군요. 써줍시다. 카드 한 장이 타겠지만 뭐 상관은 없죠.
예, 맹세합니다.
혼내기 인형조종사에 충분히 얻었어요, 저는.
공간이 없다.
그 다음에 얘 내주고 다음 턴에 얘랑 얘 내주고 이거 써주고, 아니 이거 써주고 하면 되겠죠? 하긴 킬각이긴 했죠. 아니 이것만 써도 이게, 아, 이렇게 가는구나. 야, 어썸하다.
공간이 없다.
일단은 요걸 써주고요. 임무 좀 내려주시고 한 대 톡. 일단은 요거 뺐고 요거 뺐고 이제 하이랜더는 없, 아, 황야의 땅이라서 하이랜더가 남아있구나. 하지만 재련 쓰는 걸 보니 하이랜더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오우, 잡나요? 음,
공간이 없다.
병든 오용걸음은 좀 아까운데
빨리는 못 쳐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얼른 방어도나 깨부숩시다. 방역 또 걸리면 위험해요.
승리의 무용담
오우! 이 정도면은 방역으로도 제압하기 힘들고 방패 올리기도 이미 썼죠. 고로 가로실 선물이 아닌 이상 괜찮아요. 음, 과연 뭘 낼 거죠?
음. 오. 원턴킬 콤보는 아니군요. 하나, 둘. 이겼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